시장이 아니라 놀이동산 같은데? 문 연 데가 없는데? 뭐야? 근데 따로 상설시장은 또 있네요. 맨날 여는. 저 음식 같은 거만 주말에 여나봐. 아, 여기 그거네. 되게 익숙하다 했더니 곽치우님 여기서 그 모자 샀던 데 아니야? 다리 뭐 진짠데 이거? 진짜 와일드 그 자체구나 여기는.
У меня пятьдесят процентов скидка сегодня.
А вы знаете, известный ютубер Квак?
А, я знаю. У меня друг был, снял, все туда понес.
Я просто хочу посмотреть.
Хорошо. Ты хорошо по-русски говоришь.
Спасибо. Я учился.
А, здесь, в Москве?
Нет, в Сеуле. Я живу в Сеуле. 구매 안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보고만 가겠습니다. 난 나를 알아. 사도 이거 어딘가에 처박에 두겠지. 선물 받았어. 아니, 러시아는 분리수거를 안 한대요. 그냥 음식물, 음식물 말고 그냥 플라스틱이나 일반 쓰레기 다 한 번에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던지면 된대. 여기다. 문화가 다르죠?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분리수거하면 뭐해. 이 땅덩어리 큰 나라에서 저렇게 버리면은 효과가 있으려나 모르겠네. 여기 시내 쪽에서 요트? 유람선? 정확히 모르겠는데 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그거 타볼까 생각 중이에요. 어우, 날씨가 하루아침에 엄청 쌀쌀해졌어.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추워. 야, 이거 왜 이렇게 멋있냐? 이게 지하철이 미술관 같어. 아, 와서 느끼는 건데 모스크바 이쪽은 진짜 정원이 엄청 많네요. 도심에 한 블록 넘어가면 정원이고 또 정원 나오고 이런 식이야. 이런 게 되게 많네요. 옛날에 그 셜록 현준 교수님께서 녹지가 많은 곳이라 했나? 녹지? 녹지 맞나요? 이런 공원이나 정원이 많은 데는 부촌이라 했는데 여기도 그럼 다 부촌인 건가? 제대로 왔네요. 생각보다 크네? 얼마지? 왜 이렇게 비싸 보이냐?
Здравствуйте. Один человек, пожалуйста.
На теплоход, да?
М, да, это, это, да? Сколько стоит?
тысяча восемьсот рублей будет стоить.
Хорошо. Да. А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? А, 아, 두 시간 반?
Два с половиной часа. Нет, а не
Еда есть? Еда есть?
Ресторан.
알겠습니다. 아, спасибо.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 그냥 오늘 배에 앉아가지고 그냥 수다 떨면 될 것 같아. 물론 나 혼자 떨겠지. 평일인데도 생각보다 사람이 있네요. 제가 원래 막 도시 가면은 유람선 타는 거 되게 좋아해요. 한국에 있을 때도 여의도에 유람선? 유람선 타고 투어하는 거 있는데 아 그때 너무 좋더라고. 그 이후로 여행 갈 때마다 이 강변에서 유람선 타는 거는 항상 제가 챙겨서 하고 있어요. 오, 안, здравствуйте. Один? Ага. 아, спасибо. 아, 이게 음식이 필수인가? 오, 오케이. 안 그래도 근데 뭐 배고프긴 했거든요, 제가. 이? 어, 비싼데? 이게 빨리 온 사람들은 창가에 앉고 늦게 오면 중앙에 앉나 봐요. 중앙만 비어있네. 아, 근데 오늘 평일인데 일 안 하나? 사람들이.
Да.
Один.
Верно.
А, извините. Давайте спагетти карбонара и яблочный сок.
Карбонара.
Это.
Яблочный, маленький или большой?
Яблочный, да. Маленький, пожалуйста.
Все.
Да. А, у вас есть туалет?
Да, середина зала, вниз по лестнице.
아. 아. 이게 탁 튀어가지고 개방감이 엄청 좋다 해야 되나 느낌이? 아니 맛은 있어 보이네요. 비싸서 문제지. 아니 러시아 물가인데 가격이 성수동 가격이야. 그리고 view가 좋으니 먹겠습니다. 아, 낮에 한가하게 이 사무실이 아니라 유람선에서 파스타 먹으니까 기분이 째지네요. <laughs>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요, 이 조운을. 보니까 여기 시스템이 결제를 하고 올라갈 수 있네요. 천삼백십 루블 냈습니다. 얼마냐? 만 오천 원 되나? 만 팔천 원? 아, 오! 아, 여긴 진짜 멋있긴 하네요. 여러분 근데 여의도가 좀 더 멋있어요. 제가 여의도에서 탔을 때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멋있어서. 그 강남에서 바라보는 강북이 그렇게 멋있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 나는. 막 갈매기도 있고 새우깡 던져주고 그랬는데 오늘 갈매기가 없는 것 같아요. 좋네요. Один, два, три.
Спасибо большое.
Хорошо?
어, 아 저기 그거구나. 좋네. 굳이 명소 찾아갈 필요가 없네. 배로 한 번에 다 돌아가지고. 근데 너무 웃긴 게 사람들이 너무 조용해. 진짜 앉아서 구경. 너무 신기해. 노래 이런 거 안 틀어주나? 아, 따 좋구만. 원래 또 이런 거 오면은 손인사 해야 되는 거 알죠? 안녕하세요. 아무도 안 봐. 아무도 안 해주네. 마음이 상처받았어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이제 돌아가네요. 딱 적당한데? 너무 길게 가도 좀 힘들 것 같아. 아, 진짜 view 보소 미쳤다. 어디 나라든 강 주변은 다 멋있는 것 같아 진짜. 안녕하세요. 이 view가 좋아서 기분이 좋은 건지 일을 안 해서 기분이 좋은 건지 솔직히 좀 헷갈려. 왜 휴가는 항상 빨리 가는 걸까? 월화수목 금요일은 진짜 느리게 가는데 휴가는 눈 깜빡하면 그냥 끝나네. 모스크바 시내 돌아다니면서 유람선 보일 때마다 되게 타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타봐서 기분이 일단 너무 좋고, 여기 레스토랑을 이용해야 되는 걸 몰라가지고 계획에 없던 소비를 하긴 했지만 맛 자체는 되게 맛있었습니다. 물론 가격은 좀 비싸요. 어쩔 수 없지 이거는. view도 되게 멋있고 아 만족스럽습니다. 나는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탄 유람선이 훨씬 멋있어 확실히. 그거는 진짜 view를 못 따라가. 강남에서 본 강북? 포브스지. 포브스 선정이지. 포브스 선정. 도착했습니다. 아, 꽤 길어. 두 시간 반이 생각보다 기네요. 재밌었습니다. 모스크바 유람선 투어는 여기까지. 끝. 요리 중입니다. 필메니? 러시아 음식인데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게 약간 국룰 같아요 여기는. 한 다음에 고기를 넣으면 돼요. 만두랑 거의 비슷하죠? 이렇게.
Немножко такие вытянутые.
이상해?
Ты знаешь, я ему говорю, вовнутрь надо, а он вот так вот берет, вот так нажимает в середину и вот так вот по кругу так делает.
А если, а если мама проведет курс?
Ты уже прово- провела?
Провела?
Неправильно?
Правильно.
<laughs> 귀여운데?
Мгм.
У нас бабуля мастер лепить пельмени.
<laughs>
The same, look, the same. Like my grandmother
음흠.
Вот, вот так, вот, вот, вот.
cooking the same.
아하.
But look on yours.
<laughs> 아니 이거 어렵네.
Да.
뒤집어.
어, 참새. 맛있는 냄새. Вкусный запах. Вкусный запах.
Это он вырубился. А выпил всего, я не знаю, там тридцать грамм.
음.
Да. Олег, я сказала.
아이고. 아이고. 한 일주일 있으면서 그래도 되게 많이 해본 것 같아. 여자친구도 오랜만에 집에 와서 좋아하는 거 보니까 저도 기분이 되게 좋고 다음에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주 오면 좋을 것 같아. 왜냐면 집에서 아무래도 떨어져 사는 게 쉽진 않잖아요. 아, 재밌었습니다. 일주일인데 진짜 알찬 일주일이었어. 그럼 러시아 여행은 여기까지 끝. 가자.